지금부터 코로나십구 중대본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중대본 이 차장께서 모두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확진자 수는 사백 명대로 엿새 연속 사백 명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와 자치단체는 지난 삼월 십오일부터 수도권과 비수도권에 각각 특별대책기관과 방역수칙 준수 특별기간을 정하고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한 총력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목욕탕 등 다중이용시설과 노동자들이 밀집된 사업장, 그리고 봄철 외부활동 증가로 감염 위험이 특히 큰 시설과 지역에 대해 선제적 전수검사와 방역실태 집중 점검 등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주일간의 감염 경로를 살펴보면 확진자 개별 접촉을 통한 감염은 전체 감염의 삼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이는 한 달 전과 비교해 약 십이 퍼센트가량 높은 수치입니다. 사적 모임 줄이기 등 국민 여러분의 생활 속 방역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시점입니다. 예방접종을 시작한 지 이십오 일째인 어제까지 우선 접종 대상자의 팔십오 퍼센트에 대한 접종을 마쳤고, 지난 토요일부터 중앙예방접종센터에서 시작된 이 차 접종을 통해 총 오백구십삼 명에 대한 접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주 이십사일부터는 사 개 권역별 예방접종센터에서도 이 차 접종이 시작되어 집단 면역이라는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월 일일부터는 일반 국민 예방접종의 첫 대상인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삼백육십사만 명에 대한 화이자 백신 접종이 전국 사십육 개 지역 예방접종센터에서 일제히 시작됩니다. 지역예방접종센터는 사월 말까지 이백육십칠 개로 확대하여 전국 모든 자치단체에서 속도감 있는 접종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와 자치단체는 접종 대상자에 대한 안내와 동의서 접수 등의 제반 절차도 차질 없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접종을 전후로 안내는 물론 문의사항에 대한 답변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중앙콜센터와 백이십구 개 지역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앞으로 이를 더욱 확대하여 빠른 시일 내에 전국 모든 자치단체 콜센터 설치를 완료하겠습니다. 또한 정부가 운영하는 국민비서 서비스를 통해 개인별 접종 일정 및 접종 장소 등 백신 접종과 관련한 다양한 맞춤 정보를 휴대폰을 통해 편리하게 제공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예방접종의 시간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협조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